금전운의 기운을 잡는 최고의 침실. 살다 보면요, 마음이 버거울 때가 있습니다. 해야 할 일도 많고 어깨가 무거울 때, 그럴 때는 집이 기운을 받쳐줘야 합니다. 특히 북서쪽 침실은 사람의 중심을 잡아주는 자리입니다. 풍수에서 북서쪽 침실은 품격과 권위의 자리라고 합니다. 이 공간을 잘 꾸미면 집에 사는 사람의 기운이 단단해지고 돈과 일의 흐름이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이런 집 만드는 풍수 인테리어를 알려드릴게요. 먼저 방은 넓고 여유롭게 만들어주세요. 넓은 방으로 좋은 기운이 흘러들어옵니다. 지금은 물건을 조금만 덜어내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바닥과 가구는 묵직한 목재가 가장의 기운을 북돋아요. 벽과 커튼은 베이지 갈색 계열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이 방에는 조금 화려함이 필요해요. 금빛 스탠드, 유화 액자, 중후한 커튼. 이 세 가지가 북서쪽 기운을 품격 있게 만들어줍니다. 가능하다면 이 방 안에 책상이나 서재 코너를 만드세요. 북서쪽은 결정력과 판단력이 올라가는 자리라 일의 결과가 더 단단하게 잡힙니다. 정리하면 북서쪽 침실 목재 베이지 금빛 포인트, 이 조합이 품격 있는 집의 완성형입니다. 풀영상에서는 이 풍수 인테리어를 단계별로 더 자세히 알려드렸어요. 함께부자풍수였습니다.